안녕하세요. 저 처음 제대로 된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. 일단 제 소개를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얘기를 보려고 합니다. 근데 또 너무 많이 소개해드리면 재미가 없으니까요. 나머지는 좀 차차 제가 유튜브가 뜨게 된다면 Q&A 영상이나 이런 걸로 찾아오도록 벌써 설레발을 치네요. <laughs> 저는 일단 지금 의대에 다니고 있고 대신에 나이가 좀 있어요. 막 엄청 많은 건 아닌데 사수를 해서 들어오게 됐고 지금 올해 신입생 2호 학번이에요. 저는 사실 참고로 막 처음부터 왜 사수를 했냐라고 물어보실 수 있을 텐데 처음부터 의대를 가고 싶었다기보단 사실 그냥 어렸을 때부터 뭔가 약간 남들 하는 건 다 해야만 적성이 풀리는 그런 성격이거든요. 그래서 뭔가 고등학교 처음 들어갔는데 성적이 생각보다 잘 나왔고 그래서 이제 뭐 나중에 차차 솔로 풀겠지만 근데 뭐 그래서 처음에 이제 수시로 의대를 갈 정도 성적이 나오다가 이슈가 있어서 훅 했다가 그래서 뭔가 한번 눈에 들어왔으니까 그게 계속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수능을 보게 됐는데 이제 현역 수능 때는 약대 정도의 성적을 받았고요. 재수 정도에는 재수 때 치대 성적을 받고 치대를 입학을 해서 다니다가 제가 그래도 꿈이 나름 있었어서 요즘은 잘 모르겠는데 삼수를 결심했죠. 결국은 삼수를 했는데 삼수 때 공부한 걸 진짜 제대로 터득하게 됐어요. 사실 치대 다닐 때까지는 그냥 적당히 적당이라고 하시면 이제 공부를 못 하실지 모르겠지만 그냥 적당히 요령 있게 했는데 3, 4수 때는 정말 열심히 요령 있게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삼수를 근데 제가 국어에서 너무 많이 떨어서 망쳐서 결국 이제 뭐 삼수는 옮기지 못했고 사수를 이제 무유학으로 하고 네, 이번에 의대 입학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수능은 총 작년에는 3개 틀렸고요. 아, 4개인가? 잠시만요. 4개 틀렸어요. 4개, 4개. 그래서 저의 장점이라 하면은 의대생이기도 하고 그 대신에 이제 좀 평가원 경력이나 이런 게 되게 많죠. 저는 이제 개정된 22년도 수능부터 처음 22년도 수능부터 3 곱하기 4, 12, 올해까지 22, 23, 24, 25, 26인가요? 지금 15번째, 이제 좀 있으면 한 달 뒤에 있을 15번째 것도 이제 앞두고 있는 상황이고요. 제가 실제로 현장 응시를 한 건 한 10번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만큼 저는 또 수능이 좀 망해본 경험도 있고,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장점은요. 과외를 지금 엄청 많이 하고 있어요. 과외 경력도 한 3년쯤 되어서 항상 이제 학생들을 보면 아, 왜 이렇게 할까라고 답답하게 싶었던 점을 너무 많아요. 근데 이제 학생들한테는 1대1로 말하다 보니까 너무 이제 상처가 되는 말이거나 이런 걸 하지 못하니까 말을 하지 못했던 부분들이 답답한 부분들이 되게 많은데 그런 걸 이제 이런 약간 익명성? 약간 저는 지금 보시고 계신 여러분들은 1대1로 모르잖아요. 그래서 오히려 더 편하게 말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일단 제가 오늘 말하고 싶은 거는 아무래도 이제 수능이 한 달밖에 안 남았으니까 항상 이제 과외 학생들도 물어보거든요. 선생님, 한 달밖에 안 남았는데 뭘 해야 되나요?
당연히 뭐, 네, 할 것들은 정해져 있고, 그래서 제가 오늘부터 총 3가지 편으로 돌아오려고 합니다. 수능 전에 한 달 전부터 하면 좋을 것들, 그다음에 수능 일주일 전에 영상, 일주일 동안 뭘 하면 되는지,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능 당일날의 꿀팁을 전날이나 전전날쯤 올려드리려고 해요. 그래서 다 보고 싶으시다면, 이런 게 어디서 흔하겠어요. 이 사수생의 현장 꿀팁. 이 거의 미미미노님을 잇는, 사실 미미미노님은 군필이니까 저에게 약간 대적이 안 되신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. 조금 다 됐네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어쨌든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무슨 얘기를 드릴 거냐면요. 많은 학생분들이 공부 방법 이런 건 사실 사람마다 너무 다르기도 하고 개개인의 상황이 너무 다른데요. 그래서 막 과목별로 나눠서 얘기를 하기보다는 그냥 어떤 방식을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지 좀 얘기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지금 공부 안 되시죠? 근데 공부가 안 되는데 어떡합니까? 그거는 사실 의지의 문제라고 보긴 합니다. 왜냐면 저도 재수 때나 현역 때 공부를 엄청나게 열심히 안 하다가 삼수 때 이제 처음 정신을 차리게 돼서 알거든요. 문제입니다. 네, 문제예요. <laughs> 그래서 그나마 이제 이 공부를 안 되는 상황을 어떻게 하면 좀 벗어날 수 있느냐. 공부할 시간, 그 공부 계획표, 수능 계획표도를 지키셔야 돼요. 물론 뭐 그런 것도 있죠. 그 수능 시간표에 맞게 생활 리듬을 맞춰서 그 시간에 그 과목의 뇌를 활성화시킨다. 얼마나 이상적입니까? 근데 사실 그게 대부분의 수험생들에게 이제 뭐 그런 목적보다는 이렇게 좀 공부하는 시간을 정해놔야 그 시간에 못하면 그 공부를 다음으로 밀려버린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게 이제 좀 위기감으로 다가왔어요, 저는. 그래서 저는 항상 하는 방법이 이제 현역 때는 보통 이제 7시에 일어나서 8시에 학교 가면은 10시까지 딱 국어, 뭐 독서 한 3개, 문학 한 3개 풀고, 사람마다 다를 수 있어요, 이건. 뭐 수학, 그 다음에 수학 실모 하나 정도 풀고, 그 다음에 과탐은 개념 좀 공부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, 이 시기에. 네. 그래서 그렇게 하면 이제 한 사이클이 끝나죠. 한 12시까지 해서. 그러면 저는 이렇게 한 번, 수학은 참고로 10시부터 12시까지 정도로 했고, 과탐은 한 1시 정도까지 했고요. 1시부터 2시까지 딱 졸릴, 점심 먹고 졸릴 시간에 영어를 했습니다. 그럼 이제 한 두세 시까지 하면 한 사이클이 끝나니까 그때부터 국어 한 바퀴, 수학 한 바퀴를 더하면 저녁 시간이 되거든요. 6시 정도? 그러니까 2시간, 2시간 정도? 그 다음에 이제 끝나고 나서 부족한 과탐을 하거나 수학을 하거나 이런 식으로 했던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첫 번째 해결 방법, 공부 시간을 맞추어서 공부 수능 계획표도로 일정하게 비율을 매일매일 일정한 공부 시간 비율을 가져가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. 네, 그게 제일 좋아요. 비율은 그럼 선생님 과목마다 어떻게 해야 되나요? 그건 사람마다 다를 수 있어요. 저 같은 경우에는 현역 때는 수학을 잘하는 편이 아니었어서 10시간을 공부한다 치면 6, 7시간 정도는 수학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막판에는 이제 수학은 오를 수 있는 희망이 좀 적다고 느껴서 영어나 이런 것들을 많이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. 과탐이랑. 재수 때는 오히려 제가 수학이 그래서 현역 때 탄탄하게 해서 안정적이었는데 국어를 잘 못하더라고요. 그래서 재수 3수 때는 심하면 이제 10시간 하면 5시간을 국어만 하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비중을 조정해가면서 하시면 됩니다. 다만 하루에 모든 과목을 보시긴 하셔야 돼요, 이제는.
두 번째, 선생님 그럼에도 그 시간에 너무너무 공부하기 싫고 집중이 안 되면 어떡하나요? 자, 이건 두 번째로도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의지의 문제긴 합니다만 그럼에도 이제 그렇게 말하시면 너무 싸가지가 없지 않습니까? 라고 하면은 저는 좀 재밌는 다른 걸 과목을 바꿔준다던가 이제 좀 저에게 도파민이 될 수 있는 걸 했어요. 예를 들면 그런 거 있잖아요. 과탐 실모는 30분 동안 풀면서 되게 짧게 푸는 거예요. 그리고 그 실모를 풀면 집중이 팍 되죠. 그리고 그때 저는 일부러 어려운 걸 풀었어요. 일부러 어려운 걸 풀어 망한 점수를 보면서 아, 내가 지금 공부를 안 하면 안 되겠구나를 받아들일 수가 있었고, 혹은 역효과가 나시는 분들도 있어요. 너무 시험을 못 보면 공부를 하기가 싫어진다. 그러신 분들은 의도적으로 쉬운 실모를 보시면 되겠죠. 그 다음에 또 제가 좀 도움을 많이 받았던 건 공부를 많이 하기 싫을 때 메가스터디 엄성경 선생님의 고논축 강의 그런 거를 좀 많이 봤거든요. 그거 하나 보면 진짜 순삭이라서 아껴서 봐야 돼요. 하루에 1시간 그 하나 하나 2배속 돌려서 막 20분 30분짜리 이렇게만 봐야 되고, 그 다음에 또 하는 거는 저는 주로 낮잠은 열심히 했던 자진 않았던 것 같고, 차라리 산책 나가서 좀 기분 전환으로 뭐 사기? 근데 뭐 비싼 거 말고 약간 뭐 새로운 샤프, 뭐 한 2, 3천 원짜리 샤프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럼 공부가 하고 싶었는데 새로운 노트 그런 걸로 공부 집중력 올라간다면 그좀 얼마나 좋습니까? 저는 때때로 뭐 카페로 공부 이동을 바꾸기도 하고 뭐 그랬는데, 어쨌든 이런 약간 주변 환경이나 뭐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거, 지금 하는 과목을 바꾼다던가 약간 좀 나에게 도파민이 될 수 있는 것들로 바꿔주시면 됩니다. 선생님, 뭐 수능 공부하는데 도파민을 느끼시다니요. 아유, 왜 다 그렇지 않습니까? 실모 풀 때도 막 못 보면 아, 슬픈데 잘 보면 도파민 나올 때도 있고, 저는 오히려 못 보면 좀 약간, 너가 감히? 약간 이런 식으로 하면서 도파민이 나오는 편이었던 것 같아요. 자, 세 번째로 선생님 요즘 EBS를 어떻게 해야 되나요? 라는 게 문제인데요. 사실 저는 EBS를 그렇게 열심히 지금 이 시기에 하셔야 되나 싶어요. 물론 국어는 열심히 하셔야 돼요. 근데 수학이나 과탐 과목 한정에서는 그렇게 좀 부정적인 입장이긴 합니다. 사실 그렇게 많이 EBS 출제하는 편이 아니라서요. 사실 이게 똑같이 나오는데요. 사실 기출에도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. 네, 근데 이제 뭐 선별이라면 그럴 수 있겠지, 뭐 필요하시다면 하시겠지만 이 시기에 할 게 얼마나 많은데 전 차라리 개념 복습을 한 번 더 할 것 같아요. 안 그렇습니까? 저는 참고로 10월까지도 개념 복습을 했답니다. 네, 그래서 이렇게까지로 하면 될 것 같고요. 그다음에 또 제가 한 1, 2주마다 한 번씩 수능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요. 안 그래도 제가 이제야 이제 수능이 좀 얼마 안 남아서 여유가 생기기 시작했거든요. 과외 학생들 많다가. 그래서 댓글로 궁금한 거 좀 달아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서 그에 대한 답변? 고민 답변? 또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, 제가 생각보다 되게 재밌는 사람이겠죠? <laughs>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